네, 옥정호수도서관에 와 있는데요. 만남의 장소도 될 수 있고 여러분의 상상력, 자녀분들의 상상력도 키울 수 있고 되게 많이 준비했다라고 하는데 궁금해지거든요. 어떻게 돼 있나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여기가 1층 도서관이에요. 좀 크게 얘기해도 되지? <laughs> 여기가 1층 열린 도서관이에요. 열린 도서관인데 우리 기존의 도서관하고 완전히 틀려요. 이 분위기 자체가. 지금 저쪽부터 먼저 가서 보시겠습니다. 잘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정신없어 지금 앞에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입구에 회원 가입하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도서관 회원 가입을 해야지 책을 빌릴 수 있으니까 회원 가입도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찾고 싶은 책 여기에서 검색해서 찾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입구에 바로 보여서 쉽게 찾을 수 있게 배치돼 있고요. 지금 우리 1층이 여기 열린 자료실하고 어린이 자료실, 북카페 이렇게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어린이 자료실 먼저 가서 보도록 할게요. 역시 여기는 아이들 오는 곳이라서 아이들이 신발을 벗고 이렇게 편하게 뛸 수 있게 바닥이 지금 신발을 벗고 활동할 수 있게 돼 있고요. 그럼 바닥이 지금 따뜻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춥지 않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고요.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 아이들 쾌적하게 지낼 수 있게 공기청정기 여기 배치돼 있어요. 그 다음에 되게 아이들한테 좋게 많이 시설이 돼 있는데, 진짜 좋은 거는 푹신푹신한 쿠션도 있지만은 저 view 이렇게 앉아서 애들이 되게 편안해질 것 같아요. 이렇게 앉아갖고 view도 보고 분수도 보고 책도 보고 대화도 나눌 수 있고, 그래서 아이들 정서에는 참 좋고 여기 앉아있으면은 아이들이 절로 책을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다 바닥이잖아요. 애들이 책 읽다가 좀 피곤하면은 이런 데서 이렇게 기대갖고 이렇게 쉬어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층이 이렇게 앉을 수도 있고 바닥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층층이 돼 있는데 다 쿠션감이 좋아서 아이들 안전에도 좋게 돼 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오시면은 더 재밌는 공간이 있어요. 여기 지금 다 쿠션이 좋고 책들 다 아이들이 찾아볼 수 있게 돼 있고, 우리 애들이 책에 대해서 이제 많이 대화를 하잖아요. 그럴 때 여기에 옹기종기 앉아갖고 이렇게 엄마하고 애들하고도 대화해도 되고 애들끼리 이 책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게 요 공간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갖고 대화도 많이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
그 다음에 이런 데도 지금 구석구석 다 책을 꽂아놨어요. 꽂아놔갖고 애들이 어디를 가든 구석구석에 책이 다 있어서 재미있는, 책 찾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라운드로 돼 있어갖고 여기는 지금 그 출판사별로 책을 해놨어요. 비룡소, 웅진, 파란색 그림, 국시공실에 해갖고 애들 찾기 쉽게 이렇게 돼 있고,
딱 그 아이들이 재밌어 할 만한 그런 공간들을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아이들이, 그렇죠. 아이들이 재밌어 할 만한 공간들을 만들어 놨고, 지금 사방을 이렇게 둘러봐도 보는 재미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둘러보다가 쑥 나가도, 이렇게 나가도 책이 있고, 지금 보면은 이런 데 보면요, 원래 우리 고정관념 이렇게 책꽂이만 있어야 되잖아요. 책을 보다 여기 앉아서 그냥 책 볼 수 있게. 그러니까 이 아이들 자료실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디서든지 쉴 수 있게 책을 찾다가도 바로 그 자리에 앉아서 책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소를 했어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이 호수공원 뷰. 이렇게 책을 막 보다가도, 그리고 지금 이게 여기가 쿠션이 있어서 애들이 편안하게 완전 무장해제해야 되는 것 같아. 이게 바닥이 푹신푹신하고 편안하지. 그 다음에 여기 호수공원 뷰 보이지, 책 많지. 그 다음에 곳곳에 아이들이 이렇게 숨바꼭질 할 수 있게 숨을 수 있는 장소도 있지. 또 답답하잖아요, 이런 공간이 없으면은. 근데 호수가 있다라는 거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린이 자료실이니까 엄마와 아이들이 같이 와서 지내는 공간인데, 우리 큰 애를 데리고 오면 작은 애도 와야 되잖아요. 그럼 작은 애가 왔을 때 수유를 해요. 요즘 모유 수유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안에 수유실이 있어요. 갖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수유도 할 수가 있고, 애기 안고, 또 여기에는 지금 우리 기저귀 갈 수 있게 이렇게 엄마들이 아이들 데리고 오면은 수유도 편하게 할 수 있고 기저귀도 편하게 갈 수 있는 수유실이 있고요. 지금 보시면요, 이 수유실 안에서도 호수공원이 보여요. 그러니까 엄마도 좀 쉬는 시간이 될 거예요. 애기 수유하시면서 여기 밖에 호수공원을 보면서 한숨 애기 수유하는 동안 쉬는 그런 공간이 될 수가 있어요. 열린 자료실.
1층에 열린 자료실로 와봤습니다.
네.
근데 이 열린 자료실 구성이 굉장히 독특하게 돼 있어요.
네. 맞아요.
자, 우리 예전에 뭐 도서관 혹은 뭐 이러면 양 사이드 모든 벽 쪽에 책이 있고
빼곡하게 책장이 빼곡해.
가운데에 의자들이 쫙 배열된 이런 공간이었잖아요.
네. 아주 그냥 딱딱하고 단순한.
아주 획일적이고 일괄적이고 뭐 조금의 틈 여지도 없고 창작의 여지도 없는 그런 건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존의 틀을 완전히 깼어요.
네. 예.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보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책을 공간, 공간, 공간 배치시켜 놓고 그 책 틈 사이사이에 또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 또
음. 네. 어디서든지 앉아서 책을 볼 수 있게끔.
어디든지 앉을 수 있는 공간, 조그만 개인 개인 공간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놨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옛날처럼 책 저기서 가져다가 획일적으로 저쪽 가운데 가서 사람들 다 모여있는 데서 앉아서 이게 아니라 책을 빼면 그 자리에 앉아서 볼 수 있게.
요, 음. 왜 불편하거든. 만약에 내가 문학에 관심 있어. 그러면은 문학의 A 책을 보다가 A 말고 B 책을 또 보고 싶고 막 그러면은
아니, 이게 조금 안에 줄거리를 조금 보고 싶은데 이게 재밌어. 좀 더 보고 싶다 하면 잠깐 앉아서 보고 그 책을 대여해 가면 돼요.
앉아서 그다가 또 다른 책을 봐도 되고. 네.
그래서 지금 이 공간들 자체가 옛날처럼 그렇게 획일적이고 뭐 다 똑같은 이런 구조가 아니라 아마 관공서에서 이러한 시도는 양주시가 처음이 아닐까 싶어요.
음. 음.
도서실에서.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2층 좀 있으면 이제 또 다른 공간을 가게 보게 될 텐데 이 공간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이루어져 있어요.
네. 여기 이 안에 들어오면은 시간 가는 줄 몰라.
그래서 넓은 아까처럼 그 테이블이 있는 소파, 그 다음에 큰 탁자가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로 오면 아주 작게 조그만 공간에 책 사이사이에서 잠깐 앉아서 책을 보고 대여할 책을 골라갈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권장 도서, 추천 도서들이 또 이렇게 가운데 있어요.
네. 음. 네. 음. 음. 네. 추천 도서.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와서 추천 도서 한번 보고 이런 걸 대여갈 수 있는 이런 공간도 되고, 그 다음에 호수공원이 보이는, 뷰가 보이는 곳이 또 따로 있어요.
네. 음.
공연장처럼 생겼는데 호수공원이 보이고 계단식으로 돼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요즘 그 젊은 사람들의 그런 그 창작 공간이나 혹은 독서 공간이 굉장히 트렌드가 많이 바뀌었다.
음. 네.
그 다음에 이러한 시도는 아마 양주시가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 비싼 땅이에요. 이 땅이 UCT가 굉장히 비싼 땅입니다.
아, 그렇죠.
6,000평이 좀 넘는 공간인데 이게 도시의 정 가운데에 있어요.
네. 그렇죠.
옛날에는 도서실 뭐 이런 시청 이런 유관기관들을 다 도시 외곽으로 보냈잖아요.
외곽으로. 네.
땅값이 비싸니까. 그러니까 정작 거기를 이용하기는 쉽지 않았어요. 근데 얘는 도시의 정중앙에 있음으로 해서 누구든지 도보로 와서 이용할 수 있는 곳이 됐죠.
음. 중앙. 네.
그 다음에 그 한가운데 호수공원.
아주 접근성이 좋아요. 네.
나는 그 조그맣지만 호수공원과 도서관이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는 몰랐어요.
네.
네,
아주 그냥 환상의 궁합이에요.
그 잘 어울리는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도 열린 도서관이에요. 열린 도서관인데 되게 특이하죠. 알록달록하고. 여기는 책 읽다가 피곤하시면 좀 휴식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는. 왜?
이쪽 라인이 전면이 다 호수공원이 보여요. 근데 우리 동부권에서 이렇게 도서관이 호수공원 view가 보이는 도서관은 여기가 최초죠? 처음이고. 그리고 필요한데 밖에 나갔다 오는 것보다 여기에 앉으면은 다 녹지가 보이니까 여기서 피로를 풀고 다시 책을 읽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저 위에 가서 보면은 쿠션이 돼 있어서 지금 보이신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지만은 저기 전신으로 누울 수 있는 쿠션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한숨 자고 일어나서 책을 읽으셔도 좋아요. 정말 이 도서관의 특징은 열린 자료실 못지않게 열려있는 공간, 사방이 다 잘 보이는데 특히 호수공원 view가 보이는 이런 도서실은 없다. 동부권에서 처음이다. 어우, 그리고 지금 이 디자인도 되게 독특한데 계단식으로 돼 있는데 앉아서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 책도 볼 수 있고 이런 인테리어하고 이런 도서관은 정말 찾기 힘들어요.
UCT 열린 도서관, 열린 자료실.
네. 열린 자료실.
네, 열린 자료실을 한번 쭉 돌아봤습니다. 근데 이 공간 자체가 이제 기존의 그런 고리타분한 방식, 경직된 방식에서 벗어나서 책들, 이 책꽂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지금 앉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틈에도 언제든지 앉을 수 있게 이렇게 바로 책을 꽂아서 책을 빼면 바로 앉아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배치를 해놨어요.
네. 아기자기하게. 네.
근데 참 이런 방식들이 이제 기존의 방식에서 완전히 벗어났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그 양주시 공무원들이 이제 경직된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서 굉장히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열렸어요.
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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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은 그런 그 좀 일이었을 텐데, 예전의 틀을 완전히 벗어나고 틀을 깨고, 그래서 아마 이렇게 열린 공간을 만들어 놓고 공간 책을 쉽게 다가가서 쉽게 읽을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해 놓은 거는 아마 이 경기도 위쪽으로는 처음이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그리고 진짜 카페 같아요, 인테리어도.
인테리어도 이제 정말 카페처럼 그렇게 이쁘게 해놨고, 그게 뭐라 그래야 되나, 창고형 북카페 들어온 그런 느낌? 민간에?
근데 창고형이면은 횡해야 되는데 또 횡하지는 않아. 아늑해.
그래서 아주 공간, 그 다음에 책, 이 책장과 책장 사이마다 언제든지 누구든지 앉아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창의적인 공간들을 많이 해놨어요.
어느 곳에든지 편하게 책을 볼 수 있게.
네, 그리고 또 저는 괜찮은 게 저기 권장도서.
네.
원래 저런 권장도서라는 데는 건 이제 그 책방이나 가야, 서점이나 가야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아, 근데 저 권장도서 제가 봤는데요. 제목 진짜 재밌고 읽고 싶은 책들이 쏙쏙 있어.
그래서 이게 서점과 카페와 도서관을 결합한 이제 그런 형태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그 호수공원, 네, 호수공원이 있어서 이렇게 책을 보면 바로 옆으로 고개를 돌리면 호수공원이에요.
네, 맞아요. 음.
뷰가 보여.
필요하지도 않고. 네.
그 다음에 또 책을 볼 수가 있고 또 쉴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야, 이 호수공원 바로 옆에 도서관이 있으면 또 이런 효과가 있구나라고 하는 거 오늘 처음 느꼈습니다.
서로 조화가 아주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궁합이 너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래서 저도 이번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 인근의 카페는 다 망했어.
그러니까 이제 밖에서 보는 것과 안에서 들어와서 바깥을 보는 것이 완전히 달라요.
<laughs> 네. 아내가 훨씬 아늑하고 좋은데요?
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뭐 시끄러운 카페 가서 있지 마시고 노트북 들고 오셔서 또 여기 북카페가 있습니다.
뷰도 좋고. 네.
커피를 파니까 커피 들고 여기 그 편하게 앉으셔서 책 보고 사색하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제일 좋은 게 여기가 상업지 옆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약속을 하는데 꼭 반드시 늦는 친구분들이 있다?
그렇죠.
그럴 때는 짜증내지 말고 여기 와갖고 간단하게 짧은 책 보고 아니면은 저 뷰 보고 그러고 기다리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이 공간이 그 양주 시민들의 독서를 굉장히 많이 촉진하지 않을까.
네. 그리고 가족 단위로 오기도 되게 좋고 애들한테 잔소리할 필요 없이 같이 손잡고 오면 돼.
네, 그렇죠. 아이들 집에서 이제 답답하시죠? 뛰어노는 것도 지쳤죠.
네.
그러면 공원 갔다가 일로 들어오세요.
그래요. 그렇지.
여기 들어오면은 또 아이들이 또 놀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책과 접할 수 있는 공간 자체를 양주시에서 잘 만들어 놨어요.
맞아요. 맞아.
그리고 예전에 경기땡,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예전에 경기땡 사고방식을 완전히 벗어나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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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흥미를 가지고 그 다음에 책을 읽을 수 있도록 많은 고민과 준비를 한 모습이 곳곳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자, 그래서 UCT 여러분들 뭐 우려도 있고 뭐 기대도 많았었는데 기대도 좋습니다.
네.
그러니까 밖에서 보는 것과 안에서 보는 것이 완전히 다릅니다.
네. 전망 너무 좋아요.
네.
호수공원 전망.
그래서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이제 북카페들이 다 망하지 않을까.
<laughs> 그럴 것 같아.
<laughs> 얘 때문에 얘가 너무 잘 만들어놨어요.
여기가 최고야. 너무 좋아.
약간 그 민간 기업이 운영하는 것처럼 그렇게 아주 정말 정말 좀 소비자 심리 이런 걸 잘 파고들게 잘 해놨습니다.
어. 네.
공간 배치도 그렇고.
진짜 열린 공간이에요.
네, 이제 예전에 그런 경기땡 도서관을 완전히 잊어버리십시오.
네.
자, 그러면 오늘은 UCT를 돌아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거는 어떻게 해? 수영장하고 헬스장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
수영장하고 헬스장이 지금 아직 안 됐어요. 그래서 너무 시끄럽고 지금 정신이 없어서 저희가 촬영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돼서 오늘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촬영을 할 수 있는 그 여건이 안 돼요. 네.
그런데 수영장 가시는 분들도 기대도 좋습니다.
네.
예, 보통은 지하 꽉 막힌 데를 하는데 여기는 지하긴 한데 삼면이 다 트인 공간에 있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환하고 깨끗합니다.
보통 다른 데 수영장 가시다 여기 오면은 많이 틀리다라고 느끼실 거예요.
대신 양주시는 좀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햇빛이 이렇게 자연광이 들어오는 데는 굉장히 밝거든.
물 관리?
그러면 이제 물 관리라든가 청소 관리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뭐 양주시가 그만큼 더 깨끗하게 관리를 한다는 다짐으로 이렇게 거기를 한 건지 어떻게 잘 모르겠어요.
네네네.
그렇지만 확실히 그 이제 바깥에서 삼면이 다 바깥이 보이는 그 일체가 땅하고 맞닿아 있기 때문에 좀 더 그 쾌적하고 그다음 관리하기도 더
음. 그리고 휴게실에서 우리 아이들이 수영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그 공간도 되게 넓고 좋아, 쾌적하고.
그렇죠. 네, 밖에서도 볼 수 있어요, 아내를.
네.
네, 밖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수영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오늘 UCT 돌아봤고요.
여러분들의 뭐 기대에 다 부응을 할런지 안 할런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들이 오늘 와본 느낌으로는 그래도 참 고민 많이 했다.
네.
예, 그 다음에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창의적인 공간이 될 수 있도록 창의력을 많이 발휘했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이 정도면은 뭐 어디에 내놔도 우리 그 옥정 신도시의 도서관은 어디에 내놔도 대한민국 어디에 놔도 빠지지 않는 그렇게 이제 구성을 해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오늘 UCT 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좋은 곳에서 조금 더 유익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